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지금 부동산 유동성에 빨간불이 시뻘겋게 정말 충혈된 눈처럼 부동산 시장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상황이죠. 무슨 남양 특집이야? 추석이 내일 모레인데 이런 으스스한 공포가 스멀스멀 목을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죠. 부동산 현금 흐름에서 가장 큰 위험의 출발점이 될 수 있을 만한 것이 바로 개인 대출이죠. 오십 년 주담대, 특례보금자리, 인터넷 뱅킹, 얼마나 산타클로스가 안겨주는 한아름 가득 땡겨올 수 있었던 선물 보따리 같았던 대출 상품이었습니까? 근데 지금 줄줄이 불 끄고 셔터 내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엄청난 부실 대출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을 수 있거든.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대출이라는 건 상환을 전제 조건으로 돈을 갚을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줘야지 정상적인 대출 구조가 되는 건데, 그동안 여러 상품을 통해 출시된 대출 상품들은 전혀 상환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냥 돈 땡겨 가시라고 소화전에 물을 가득 쟁여놓고 호수로 얼마든지 빼나가도록 했다는 거지. 그리고 한정없이 땡기기 시작하는 분위기가 고조될 수 있었던 건 이런 상황에서도 중앙은행이 나서서 이렇게 돈을 아무 생각 없이 땡겼다가는 이후 우리가 금리를 세게 올릴 건데 정신 차리라고 뒤통수를 깨작깨작 때려줘야 했는데, 한국은행에서조차 금리 동결 이후에 금리가 연말 지나서 내년 상반기로 가면 인하가 될 수 있다는 신호를 그동안 계속해서 주니까 이거 무조건 땡겨도 그렇게 큰 탈이 날 것 같지 않았던 착각에 빠졌던 거죠. 그러니 이거 믿고 자기 소득의 몇 배가 되는 대출을 땡기기 시작을 했는데, 실제로 미국이 경기가 그렇게 좋아도 계속 중앙은행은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겠다는 시그널을 주고 있잖아요. 이거 밸런스 조절이거든. 시장이 너무 과열되지 않게, 그리고 너무 냉각되지도 않게 적절한 신호로 밀당을 하고 있는 건데, 우리는 부동산이 작년에 그냥 꼬로박고 처박힌 걸 견인하려고 엄청난 견인 세력을 투입, 규제 완화, 대출 완화, 심지어 중앙은행에서조차 금리 인하 분위기까지 올 수 있다는 기대 심리를 너무 심어준 나머지 상반기 집값이 억지로 끌려 올라왔었는데 이게 한계에 도달을 한 거죠. 도리어 하반기 접어들면서 급격하게 집값이 하락 추세 전환 모드로 가기 시작하는데, 인력으로 금리를 낮게 찍어 눌렀던 게 이젠 사람의 힘이 관여하지 못하는 시장의 논리로 움직이다 보니까 더 이상 저금리 상태로 머물러 있지 못하는 거야. 그렇게 빌려간 돈들이 이후 이자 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버거워지기 시작하는 거고, 원금 상환 꿈도 못 꾸게 되는 거죠. 은행 입장에서 뭐 빨간불이 켜진 거고요. 지금 예금금리 특판으로 뭐 오 퍼센트 넘는 게 나오네 마네 하는데 이거 당장 대출금리 올라가는 수순인 거고요. 그동안 찍어낸 대출 원금이자 회수를 위한 특단의 조치가 내려질 겁니다. 금리가 연말에는 칠 퍼센트까지 쉽게 튀어나올 겁니다. 그렇게 은행 돈을 쓸어갔던 개인들 중에는 자금 렉이 걸려서 파산의 위기까지 터져나올 가능성 높아지겠고요. 게다가 이렇게 위기 상황까지 온 개인 파산 위험을 넘어서 기업 대출, 특히 제이금융권이 엄청나게 풀로 과감한 대출을 해줬죠. 새마을금고 위기론이 계속 끊어지지 않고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새마을금고는 특히 기업 대출 관련 비중이 굉장히 큰 편이죠. 거의 여섯 배가량 폭증을 했었고요. 전체 대출 파이 중에서 거의 육십 퍼센트, 절반 이상이 기업 대출 관련성이 있는 것들이었죠. 은행에서 기업 대출 많이 해준다는 건 그만큼 기업이 실적이 있다는 건데 이게 생산성을 담보로 하는 기업 수익 구조가 아니라는 점이 치명타죠. 바로 건설 부동산 부분에서 오십육조 규모의 돈을 땡겨줬는데 건설 부동산은 워낙에 분위기를 많이 타는 곳이라 변동성의 위험이 큰 곳입니다. 이 년여 동안 부동산 시장이 얼마나 박살이 났었습니까? 당연히 건설 부동산 수익 구조가 악화될 수밖에 없었고 이런 이유 때문에 부동산 관련 연체율, 그러니까 은행이 돈을 빌려주고 원금 회수를 못하는 거야. 막무가내로 쫓아다니면서 추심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한다 해도 손목을 비틀어서 수익 구조가 악화된 기업에서 돈이 쏟아지나? 그냥 뭐 다 같이 늪속에 빠지는 형국이라 연체율은 갈수록 눈덩이처럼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게다가 건설 부동산 부분에서 서울 신축 아파트 쪽이면 지금 뭐 거의 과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좀 돈을 몰아줬으면 몰라도 생뚱맞게도 위험도가 굉장히 높은 오피, 다세대, 연립, 소규모 건설에다가 피에프 자금을 때려 넣었다는 거죠. 지금 거의 오피와 다세대 주택 뭐 죽어나가고 있는데 이게 사업성이라는 게 지금 시장 분위기가 맞물리고 있어서 이쪽 사업적인 미래는 상당히 암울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사정이 이러니 어떻게 돈을 회수할 건지 의문이죠. 아니 개인이 대출을 받으려 해도 오십 페이지에 달하는 서류가 필요할 정도인데 이렇게 아무런 실사를 거치지 않고 돈을 몰아줄 수가 있나? 이게 문제가 되니까 당초 공동대출 검토 제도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됐다는 문제가 제기가 됐고요. 개별 공고가 백억 이상의 대출을 실행하는 경우에 중앙회의 심사를 거치도록 하는 제도인데 이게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았던 대출관리 감독의 체크가 미비했다는 점이 부각이 되고 있는 거죠. 대출 검토 필터링 구조가 피에프 담당 인원이 여섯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새마을금고 부동산 피에프 잔액은 일 년 새 구조 원을 돌파 세 배 넘게 급증을 하게 됐고요. 이거 정말 어떻게 이 위기를 막아낼지가 관전 포인트죠. 결론적으로 부실을 걸러낼 수 있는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던 탓에 필요 이상의 자금이 흘러간 거고 자칫 기우뚱할 수 있는 위기로까지 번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아직 명확하게 해결이 안 되고 있다는 점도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해를 거칠수록 늘어났던 부동산 피에프 대출 규모는 그렇게 말이 많았던 시기 이천이십이 년 말에서 이천이십삼 년 초도 여전히 금액이 불어난 걸 볼 수 있죠. 굉장히 큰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 근데 구월 이십일쯤에 발표될 공급 대책 중에 신규 공급이 내년을 넘어가면서 쪼그라들 가능성이 높아서 향후 집값이 더 오를 수 있다는 불안한 전망이 나오자 부동산 피에프 관련 건설사 영업 환경을 더 유연하게 해줄 수 있다는 대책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말들이 많습니다. 아니 실제로 공급은 신규 아파트 파이 얼마나 됩니까? 대부분 구축 매매 시장에서 이루어지는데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신규 공급이 불안하다는 전망은 자칫 집값을 더욱 자극할 수가 있고 분양가를 주구장창 밀어올릴 수 있는 기폭제가 될 수 있어요. 당장 신규 아파트 분양가를 톤 다운 시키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히려 건설사 공급 시스템에서 현금 흐름을 제고해준다는 게 살짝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들고요. 심지어 오피스텔 생활용 숙박시설 주택수에서 배제한들 이게 과연 수요가 지금 뚝뚝 벼랑 끝에서 추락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공급 진원지가 돼서 여기에 수요들이 붙을 수 있을지 의문이 남습니다. 이렇게 신규 아파트 인허가 이후 착공과 분양이 delay가 돼서 공급에 차질이 오고 집값이 급등할 수 있다는 연계적 논리는 자칫 부동산 버블을 합리화시킬 수 있는 왜곡된 해석일 수 있습니다. 지금 직장 다니고서 서울 수도권 아파트 도저히 살 수 없는 지경에까지 가격 오르고 있잖아요. 이거 브레이크 걸어야 하는데 입주가 부족하면 집값이 오른다는, 아니 매매시장 공급이 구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거품을 키울 수밖에 없는 자극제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당장 삼 기 신도시 진작에 입주를 해야 할 판에 입주 시기가 일, 이 년 정도 늦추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공공분양 공급이 제대로 드라이브를 걸지 못하고 속도를 내지 못해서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이게 건설사 유동성과 연관된 사업 환경 악화로 인해 생긴 delay는 아닌 것으로 보이죠. 당장의 공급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건설사들 등을 떠밀어준다 해서 이게 속도감 있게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공급 사이드 애로사항은 어찌 보면 지금 집값 버블에 더욱 거품이 끼게 할 수 있는 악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냥 한 방에 이 모든 악재들을 정리할 수 있는 폭탄급 대책이 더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집값은 확실히 상급지에서부터 쭉 하락세로 확실하게 전환한 상태입니다. 아마 상반기 분위기는 거의 썰물처럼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죠. 개포동 현대 일 차 삼십 평대 고점 이십칠억에서 이십일억으로 내려와 있고요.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죠. 육억 정도 하락입니다. 그리고 개포주공 오 단지 고점 이십칠억 대비 삼십 평대 십구억 거래가 됐는데 직거래. 그러나 일월에 거래된 이십일억 거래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용산 센트럴파크 사십 평대 고점 삼십칠억 대비 이십구억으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마용성 중에 한 퍼즐인 성동구 집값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마장, 신성, 미소지움 삼십 평대 고점 십이억 대비 구억으로 내려와 있고요. 서울숲 한신더휴 삼십 평대 고점 십오억 대비 십이억 선입니다. 그리고 옥수동 래미안 옥수 리버젠 삼십 평대 고점 이십일억 대비 십육억의 시세로 거의 뭐 육억 가까이 낙폭을 기록하고 있네요.
금호대우, 여기도 낙폭이 큰 편이에요. 삼십 평대 고점 십육억 대비 십억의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동구 쪽 집값이 많이 흔들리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하반기를 지나서 연말로 가면서 금리 변동성이 가장 큰 부동산 지각 변동의 요인이 될 것 같고요. 특히 제이 금융권이 흔들릴 가능성 높습니다. 당연히 집값은 상당히 가파른 추세로 하락 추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하반기는 거의 상상 초월 그 이상의 상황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에는 전혀 목격하지 못했던 부동산 시장에서 기현상 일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잘 지켜보시면서 손실 입지 않도록 단단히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